오늘 깊게 파볼 자료는요, 어, 어깨 불안정성에 대한 특히 이렇게 아래로 좀 쑥 빠지는 느낌? 네, 그런 증상과 관련된 내용입니다.
주변에 보면 어깨가 유난히 유연한 분들 있잖아요. 뭐 말랑말랑하다고도 하고. 근데 이게 너무 과하면 어, 관절을 잡아주는 인대나 이런 게 제 역할을 못해서 불안정성으로 이어질 수 있다. 이런 얘기더라고요.
그 유연함하고 불안정성은 좀 다른 개념이죠.
그래서 이 불안정성을 딱 잡아내는 검사, sulcus 검사라는 걸 보려고 합니다.
다방향 불안정성, 엠디아이라고 하는데
다방향 불안정성이요?
어깨가 그냥 앞으로만 빠지는 게 아니라 여러 방향, 특히 아래쪽으로도 불안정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 아래쪽으로 빠지는지 어, 하방 불안정성을 평가하는 게 생각보다 중요해요.
하방 불안정성, sulcus 검사라는 걸 보여주던데요. 팔을 이렇게 잡고 아래로 쭉 당겨보는 거던데 그때 어깨에서 뭔가 좀 덜컹 하는 느낌이 들 수 있다 설명을 하더라고요. 어떻게 불안정성을 알 수 있는 거죠?
그 덜컹거림 혹은 쑥 빠지는 느낌 있잖아요. 그거랑 같이 나타나는 게 어깨뼈 아래쪽에 눈으로 보이는 홈이 생겨요. 구가 생긴다, 꺼져 있는 게 보인다. 그걸 sulcus 징후라고 부릅니다. 즉, sulcus가 보인다는 것 자체가 그 위팔뼈가 어깨뼈에서 아래쪽으로 살짝 빠져나왔다. 그러니까 아탈구됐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정상적인 유연함을 넘어서는 관절 이완이 있다. 이런 신호로 보는 겁니다.
근데 허리를 살짝 이렇게 숙이고 검사하면 그 툭툭 꺼지는 느낌이나 홈이 더 잘 보인다고 하던데요. 왜 그런 건가요?
자세를 바꾸면 주변 근육의 긴장 상태 같은 게 달라지거든요. 그러면서 숨어있던 불안정성이 더 명확하게 드러나는 경우가 있어요. 특히 이 하방 불안정성은 다른 불안정성에 좀 가려져서 놓치기 쉬운데 이 sulcus 검사를 할 때 이렇게 자세 변화를 주면서 하면 그 숨겨진 문제를 찾아내는데 효과적입니다.
네, 그렇죠.
꽤 의미 있는 진단 도구예요.